보시는 한국은 또 다르잖아요.
네.
그죠? 내가 보는 한국하고.
네, 그래요. 네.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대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아, 한 개만 더 물어볼게요. 그거 중국 전통 의상 있다면 요래 돼가지고 이렇게
네. 아, 네. 지파?
차이나, 예?
지파?
지하오? 와, 청나라에서 한 300년간 입었던 옷 있잖아요.
아니요. 아, 네네. 네네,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다른 거는 전통 옷을 안 해요. 한국은 한복이라고 하는데 이제 중국에서만 정통으로 입는 옷이 여러 개 있어요.
아, 네. 네.
아니면 그 팅타온가 이 파이저 입고 있다 길게 입는 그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몇 개 있어요.
아, 몇 개 있어요.
네네.
어, 그렇구나. 난 그 하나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아, 네네.
청나라 시대 때 입는 옷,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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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알아요. 네.
뭐, 아시지?
그, 더 예전 옷이도 있어.
에리, 그, 돼가지고, 예. 아, 대전 옷, 예, 한나라나, 예, 그, 예, 아, 그것들도 이제 전통으로 그거 하는군요.
네. 네네, 맞아요. 있어요. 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하나가 정하지 않아서.
아, 그럼 또 한 개 더 물어볼게요.
네.
수호지라고 하세요? 수호지.
수,
삼국지? 수호지. 아, 중국 소설인데 오래된 정말 유명한 108 영웅들이 나오는 수호지.
백벌 잔.
아, 모르겠어요.
네.
아, 내가 한문을 잘못 곧 도착합니다.
네.
한문을 쓸 줄 몰라가지고 이 수. 그래가 이름 잘해야 수호지.
아, 알아서요. 아, 네네네.
아, 예, 예, 예.
네.
수호지.
네네.
영웅들, 네, 그, 이 맨, 예, 무슨 말이지?
네네.
칼, 아, 그래가 장군, 예.
네, 알아, 알아요. 네네. 어, 잘해요.
수호지.
그림 잘해요.
예, 수호지. 아, 예, 예.
네네.
수호지. 예, 예. 영웅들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네. 아,
내가 수호지 영웅을 좋아해요. 삼국지도 좋아하지만 관우, 장비, 조조 이런 거 하는데 좋아하는데 내가 그랬어요.
아, 네네. 네네. 네.
어때요? 이뻐요?
네.
예.
엄청 잘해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잘해요, 진짜.
어때요? 예, 예. My drawing. 예, 아, 유튜브 크리에이터예요.
어. 아, 그래요?
유튜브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상상으로 예, 유튜브에서 그림을 그리는.
아,
그래서 아까 아, 중국에서도 혹시 내 그림을 볼까 이런 게 궁금하잖아요.
어, 너무 잘해요. 네.
유튜브로서. 어느 날 중국에서 오신 손님이 탔어요. 이제 한족인데 그 내보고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네. 네네. 아,
아저씨 그림 중국에 많이 있어요. 이러더라고요. 네?
<laughs>
Why? 하니까 라이터 아시죠? 라이터.
네네네.
예, 담배 피는 라이터.
네.
목욕탕에 수건.
아,
아저씨 그림이 많이 있어요. 이러더라고. Oh my God.
<laughs>
내 그림 거기 있어요. 하니까 예, 많이 있어요.
아니.
이렇게. 아니, 그분은 조선족 분도 타셨고 한족이라고 있거든요.
아, 그, 네. 아, 네네.
그분들도 타셔가지고 아저씨 그림 많이 있어요.
아, <laughs>
네. 너무 많이 떠들어 죄송합니다.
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목적지 도착. 아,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곧 도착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그러면 혹시 이소룡이라고 아세요? 리소룡, 그러니까 리사오롱.
아, 네네. 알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Oh my God. 내가 팬이에요, 이소룡.
아, 그래요?
예, 왕팬.
<laughs> 네네네, 알아요.
팬 아시죠? 팬. 예. 너무 좋아요. 어렸을 때부터. 야호! 예, 예, 예.
네, 네네.
최고, 최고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소룡 너무 잘하잖아요.
네.
막, 어렸을 때 그 이소룡 보고 꿈꾸고 키워왔어요.
아, 그래요?
너무 멋있다 하면서.
아, <laughs>
그러고 재키찬 좋아하고, 무슨 아시겠죠?
아, 네네.
예. 아, 재키찬도 알아요. Oh my God.
네, 알아요, 알아요.
오, thank you, thank you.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나 그리고 수호지, 삼국지 좋아해요. 네.
음,
좀 있으면 도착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